좋은 음악회인데 우린 이렇게 아, 지금 이제 서울 대학로에서는 촛불이 열리고 있죠. 해남은 시골이고 농촌입니다. 농부가 열심히 씨를 뿌리고 잡초를 메고 거두어서 그 쌀을, 쌀값을 제대로 받게 해달라고 그렇게 했는데 그게 폭력시 불법시라는 이름으로 한 농민이 그렇게 세상을 떠났습니다. 무슨 이념도 아니고 참 가슴 아픈 일입니다. 오늘 그 백남기 농민을 위해서 우리 다 같이 모-, 마음을 모아서 묵념을 올리겠습니다. 묵념 시작. 나는 너다, 황지우. 새벽은 밤을 꼬박 지샌 자에게만 온다. 낙타야, 모래 박힌 눈으로 통트는 지평선을 보아라. 바람에 떠밀려 새날이 온다. 일어나 또 가자. 사막은 뱃속에서 또 꾸르륵거리는구나. 지금 나에게는 칼도 경도 없다. 경이 길을 가르쳐 주진 않는다. 길은 가면 뒤에 있다. 단 한 걸음도 생략할 수 없는 걸음으로. 그리고 너와 나는 구만리 청천으로 걸어가고 있다. 나는 너니까 우리는 자기야. 우리 마음의 지도 속의 별자리가 여기까지 오게 한 거야.
자, 백남기 어르신 극락왕생하십시오. 나무아미타불. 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일지암 주지 법인입니다. 네, 오늘 또 저는 이제 일지암 주지답게 주지에 충실하고 있습니다. 여기 독일인 친구나 몇 사람들 왔으니까 잠 재워주지. 음, 아침에 밥도 잘 먹여주지. 예, 오늘 또 사람들이 많이 방문해서 음, 맑고 향기로운 차도 주지. 음, 꼬마들한테 웃어주지. 안 웃어? 어, 신단애 씨 한번 웃어주세요. 어. 아, 또 여러분하고 놀아주지. 어, 주지 노릇 하기 참 쉽죠? 네, 반갑습니다. 박수 한번 주세요.